대구 이곳에도 특별한 개가 있다고 해서 긴급 방문.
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 좀 특별한 개가 있다고. 예, 하프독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하프독 담비 인사드립니다요. 기네스북에 등록된 무게 800g의 세계 최소개 단카보다 무려 200g이나 작은 담비. 인터넷 실시간 검색 순위까지 올랐던 스타견이라는데, 그렇다면 그 말이 사실인지 확인 돌입. 담비의 몸무게 대공개. 어우, 놀라워라. 550g. 대체 비결이?
처방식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. 뭐 먹이는 방식이 다르다든지 뭐 그런 건 아니고 단지 처방식만이 이것을 가능하게 만들죠.
1kg도 안 돼요, 지금. 네.
이게 바로 24가지 재료가 혼합된 하프독의 식사. 10년간의 연구 끝에 만들어진 이 처방식만 먹으면 성장은 다운, 보약은 up up.
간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뭐 폐라든지 모든 장기에 도움이 될 만한, 또 소형 강아지가 흔히 약할 수 있는 모든 부분을 고가의 어떤 그런 성분을 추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
바람만 불어도 날아갈 것 같은 소형 강아지, 이른바 하프독. 그런데 웬걸? 심하게 생기발랄해서 카메라 대기가 겁날 정도. 작다고 놀리지 말아요. 체력 하나는 왕입니다요.
미국에서 tee-cup 강아지가 수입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 수입 가격이 600만 원이었습니다. 그래서 출발점은 당연히 수의사의 입장이니까 그 부분을 연구를 하게 된 것이죠.
10년간의 연구로 날려버린 재산만 수억 원. 하지만 숱한 좌절과 실패 끝에 2년 전 드디어 건강한 소형 강아지 탄생에 성공. 1300g, 900g, 550g의 하프독을 키워냈다. 현재 이창민 씨의 병원엔 생후 2, 3개월 된 강아지가 20마리 정도. 녀석들 처방식 챙기기에 하루 24시간이 모자랄 지경이라는데,
또 누가 안 먹었어?
어린 것들 챙기느라 병원 일은 손뗀 지 오래. 그나마 얼마 되지 않는 짜투리 시간에도 인터넷 카페에 연구 내용을 올리고 댓글을 다는 걸로 할애한다는 이창민 씨. 하지만 관심 가져주는 사람들 덕분에 고생 끝 행복 시작이란다.
그러니까 또 그동안 2년 동안 키워보신 분들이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다 하시더라고요. 작으니까 하프독이니까 관리하기도 쉽고 또 여러 가지 부대 비용들도 다른 큰 개들보다 적게 들고 뭐보다 이제 공동주택에서 이렇게 다른 이웃들 피해 안 끼치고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서 저희가 이제 온 거거든요.
이창민 씨는 자신의 연구 결과가 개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과 관련 농가, 나아가 우리나라에 작게나마 보탬이 됐으면 한다는데, 꼬리 없는 개 동강견, 세상에서 가장 작은 개 하프독. 건강하게 자라서 주인들의 바람처럼 대한민국 대표 선수 명견으로 이름을 날려주렴.
네, 하프독이요. 저도 분양 신청하러 가고 싶어요. 저 정말 너무 귀엽네요.
너무 귀엽죠?
정말 갖고 싶네요. 정말. 그리고 또 우리가 보통 뭐 진돗개